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니어멘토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식재료비 관련해서 이제 관리하시는 방법을 굉장히 많이들 어려워하셔서 오늘은 식재료비 수입 관리하는 방법을 더블유포씨 화면이랑 같이 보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저랑 비용수납 신고서 양식을 같이 보고 있는데, 이 비용수납 신고서라는 거는 비급여 내용을 좀 신고를 해요. 근데 이 비급여 내용을 왜 신고를 하냐? 만약에 우리가 식대가 일식이 사천 원이에요. 그럼 이 일식 사천 원에 대한 근거와 우리는 이 일식 사천 원을 받겠다라고 시군구에게 지정을 해서 신고를 하셔야지만 내가 마음대로 부르거나 뭐 개인적으로 뭐 수납을 받거나 이런 이제 행위를 금지하도록 아예 비용 수납 신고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비용 수납 신고는 물론 산출 근거 내용도 있으셔야 되고, 우리가 일식 얼마다, 그리고 간식은 얼마다, 아니면 상급 침실료는 얼마다, 뭐 이런 내용을 신고를 했을 때 변경사항이 있다면 비용 수납 신고서를 한 번 더 제출을 하셔야 되시고, 그리고 지금 개원 예정이시라면 설치 신고를 하시면서 필수 비용 수납 신고서를 제출을 할 수 있도록 시군구에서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비용수납 신고서는 대략 이런 내용이다라는 걸 아시고, 제가 다음 페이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장기요양급여 비용 명세서라고, 이 내용은 매달 우리가 수급자에게 어떤 기관이든 공통적으로 명세서를 이제 드리고, 이제 해당 이제 보호자분들이 이 명세서 내용을 보고 적절하게 납부를 할 수 있도록 이제 영수증 같은 내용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제가 빨간색으로 이렇게 일 번, 이 번을 해놨죠. 이 내용이 뭐냐? 급여와 비급여가 두 가지가 나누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급여는 공단 본인 부담금 십오 퍼센트 대체적으로, 그리고 공단 부담금은 팔십오 퍼센트. 그럼 이 비급여는 우리가 비용수납 신고서에서 제출한 그 일식 금액만큼 기관에서 직접 계산을 해서 해당 날수만큼 이제 제공을 한 만큼 이 금액을 부과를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 결국 보호자님이 이제 납부를 하셔야 되는 돈은 본인 부담금 일 번과 식사재료비 사 번을 합친 이 본인 부담금 총액 십 번이 되시겠죠. 그러면 우리는 어쨌든 알 수 있는 게, 아, 급여와 비급여가 정확히 나누어져 있구나 라는 거를 이 장기요양급여 비용 명세서를 보면서도 아실 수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더블유포씨에서 이제 시스템에 입력을 할 때 간혹 그러면 입소자 이용자 부담금 수입 중에 본인 부담금 수입이 있는 거고 또 그 안에 식재료비 수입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러면 그냥 관항이 어차피 일치하니까 나는 그냥 본인 부담금 수입에 다 이 돈을 넣을래. 식, 식재료비 수입은 따로 처리를 하지 않겠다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되세요. 왜냐면 아까 제가 그 전 화면에서 보여드렸다시피 급여와 비급여가 정확히 구분이 되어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회계 처리를 할 때도 본인 부담금 수입은 딱 그 급여에 대한 내용, 식재료비 수입은 비급여에 대한 내용을 딱 정확히 분류를 해주셔야 되시는데, 식재료비 수입 관련해서는 이제 오늘 제가 설명드리는 이유도 이렇게 똑같아요. 식재료비 수입은 비급여이기 때문에 생계비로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근데 간혹 생계비는 남을 것 같고 운영비는 부족한데 전용해서 사용이 가능하냐라고 이제 질문을 하는 내용이 있어요. 자, 그럼 같이 읽어보시면 식재료비 수입은 식재료비 수납 비용으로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식재료비 수입 목으로 수입 결의를 꼭 작성을 해야 한다. 그리고 식재료비 용도에 맞게 세출 처리하고 지출 결의를 작성을 해야 한다. 근데 당해년도 식재료비 수입 금액과 전년도 이월금 금액만큼 실제 식재료비 용도에 맞게 세출하여야 하는데 비록 남을 것으로 예상된다 해도 전용할 수 없습니다. 단 생계비 세출 예산 편성 금액에 이월 식재료비를 포함한 총 식재료비 수입 금액 이상일 경우 그 내용의 금액만큼만 하나여 전용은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으세요. 근데 그냥 결국에는 편하게 생각을 하시면 뭐냐면 그냥 식재료비는 생계비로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세요. 왜냐면 지금 이 계산법이 있기는 해요. 이, 이 정도는 뭐 전용을 해도 된다. 근데 결국은 그냥 운영비가 오히려 많이 남아서 식재료비 수입이 부족해서 운영비로 식재료를 사는 거는 괜찮으세요. 근데 비급여가 많이 남았다 해서 비급여를 운영비로 어느 정도 쓰시려고 하시면 그거는 나중에는 이 어떻게 우리가 이 계산에 맞게 했어도 사실 이제 지적이 될 수 있는 부분이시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식재료는 생계비로 사용을 하셔라 라고 항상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면 이 직원도 식재료비 수입을 이제 받으셔야 되세요. 왜냐면 이 어르신들한테 우리가 본인 부담금 그리고 식재료비 수입을 받으셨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어르신들을 위한 돈이에요. 입소비용 부담금이시죠. 근데 이 식재료비 어르신들께 받은 걸로 직원들의 점심이나 간식이나 저녁 식사를 제공을 했다. 그러면 당연히 어르신들의 돈으로 직원이 식사를 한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맞지 않다라는 이제 생각에 직원 식재료비라는 계정 과목이 새롭게 있으세요. 보시면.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잡수입 부분에 있으신데 직원 식재료비 수입은 이래나 저래나 받으셔야 되는데 안 받아야 되는 경우는 정말 직원이 개인적으로 모두 도시락을 싸고 다니는 경우 아니면 나가서 드시는 경우인데 사실 근무 특성상 우리가 외출을 하실 수가 있으실까요? 보면 나갈 수가 없는 특성을 알기 때문에 직원들이 기관에서 식사를 하는 거를 알고 그래서 이 두 가지 A, B 방안대로 처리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도시락을 싸, 싸서 드시지 않고 그냥 기관 특성상 식사를 기관에서 하고 계신다면 이 두 가지 방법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먼저 직원의 이제 급여에서 공제를 받는 거예요. 음, 식대비를 이제 지급을 했다가 식대비를 또 공제를 해서 이 돈을 다시 수입으로 잡은 다음에 생계비로 편성해서 이제 식재료를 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관이 이제 어, 우리는 그 급여로 처리를 하지 않고 식사비를 아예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하면 기관의 기타 운영비 처리로 이 직원 뭐 식재료비 통장이 있다면 식재료비 통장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럼 기타 운영비로 처리를 했다가 그 다음에 똑같이 직원 식재료비 수입 편성하고 생계비로 편성 지출하는 거예요. 이렇게 글로 봤을 때는 사실 이 내용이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데 우선은 제일 쉽게 처리하는 첫 번째 방법이 식재료비 통장을 만들어 놓으시면 엄청 편해요. 왜냐면 식재료비 통장에 옮기시고 그거를 지출 수입 처리하시면 되세요. 근데 만약에 통장이 그대로 있-, 이제 하나만 사용을 하시다 보니까 따로 옮기는 거 없이 그대로 있을 때는 이 통장의 자금의 움직임이 없더라도 이 식재료비 수입을 했다라는 내용을 어느 정도 그 어느 정도 결의서 안에서는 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조금 더 혼돈이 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운영비 통장에서 이제 식재료비 통장으로 이렇게 옮기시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됐을 때 이제 더블유포씨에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 한번 같이 화면으로 보겠습니다. 자, A 방법이에요. 직원에게 식대비를 수납받는 경우. 그러면 결국 이 직원의 이제 급여에서 처리를 하겠죠. 근데 항상 이 급여를 처리를 할 때는 이 홍길동의 급여를 처리할 때 이 이백사십만 원이라는 거는 세전금액을 이제 의미해요. 근데 이 세전금액을 모든 기관이 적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예수금 통장, 급여 통장이 따로 있으신 기관은 이렇게 세전금액으로 처리를 해도 잔고가 딱 맞으실 거예요. 그러면 세전금액을 입력을 해서 이 이백사십만 원 안에 식대 포함비가 있는 거예요. 예시로 뭐 한 십만 원, 이십만 원이 식대비로 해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기본급여는 이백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 식대까지 해서 이백사십만 원을 총 이 직원의 급여로 처리를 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이십만 원을 이 직원한테 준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공제했으면 공제한 건 예수금 통장, 그리고 그 이십만 원은 식재료비 통장으로 갔겠죠. 근데 우리는 그 처리를 이백사십만 원으로 급여로 처리를 하고 운영비 통장에서 나갔지만 이 이십만 원은 식재료비 통장으로 수입을 잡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이백사십에서 이십만 원을 식재료비 통장으로 옮겼으니까 운영비 통장 입장에서는 지출이 되는 거고, 그리고 식재료비 통장 입장에서는 이십만 원이 식대 수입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뭐 쌀을 샀다 그랬을 때 그냥 잔고가 있는 상대 계정, 직원 식재료비 수입 또는 우리 어르신들 식재료비 수입에서 돈을 빼시는 거예요. 생계비 처리로. 그러면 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방법이 결국 이 에이 방법을 이야기를 한 거예요. 급여로 처리를 했고, 그 다음에 그 급여에서 공제된 금액만큼 식재료비 통장에서 직원 식재료비 수입으로 편성을 했고, 그리고 쌀이나 뭐 음식을 샀을 때, 어, 생계비로 편성해서 지출을 했고, 이 세 가지 방법이시고, 자, 직원에게 식대를 지원하는 경우가 있다 했죠. 자, 이 방법은 똑같아요. 이백사십만 원 뭐 급여 처리로 한 게 아니니까 그냥 처음부터 기타 운영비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기타 운영비로 했을 때 이 이십만 원을 똑같이 식재료비 통장으로 옮기는데, 운영비 통장에서 식재료비 통장으로 옮기는데 이 계정을 기타 운영비로 처리하고 삼월 직원 식대 지원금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방법도 똑같아요. 식재료비 통장에 이십만 원이 들어왔고, 그리고 똑같이 지출했고. 그러면 이 차이가 뭐냐? 이 첫 스타트가 어떤 거에서 나갈 거냐인 거예요. 음, 직원에게 공제를 해서 너네가 이 금액을 받을 거냐? 아니면 직원에게 공제하는 거 없이 그냥 다이렉트로 기관에서 아예 처음부터 지원을 할 거냐? 그러면 여기서 의문을 가지실 수 있어요. 저희는 이 식재료비 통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근데 이 식재료비 통장이 없으시면 아까처럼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지세요. 왜냐면 이 운영비 통장에 식재료비 금액도 같이 있고, 그리고 뭐 장기요양급여 비용도 같이 있고, 본인 부담금 비용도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쓸 일이 많아서 막 뭐, 뭐 직원들 급여도 주고 뭐 이것저것 좀 큰 돈 나갈 일들이 있어서 비품도 사고 다 했어요. 근데 잔고가 이십만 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통장에 돈이 있으니까 우선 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문제는 어떤 성격의 돈에서 이 돈이 많이 나갔고 이십만 원은 누구 돈인지를 정확히 아시려면 더블유 포씨 기능을 정확히 아시고 그 상대 계정 관리 있죠. 상대 계정에 있어서 마이너스가 나시면 안 되는데 보통 제가 교육을 하다 보면 잘못 처리를 해서 상대 계정이 다 마이너스가 나 있고 결국은 식재료비로 운영비를 다 쓰신 개념이 되신 거예요. 이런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그냥 따로 식재료비 통장만 분리를 해서 식재료비 수입, 생계비, 식재료비 수입, 생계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차라리 식재료비 통장의 고유의 성격을 담아서 관리를 하시는 게 제일 좋으세요. 저는 그래서 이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직원 식재료비 수입 지출 처리하는 방법, 그리고 어, 순서 해당 이제 큐 앤 에이에 따라서 이제 큐 앤 에이 이제 글로 표현을 해준 이 답변의 내용을 제가 더블유포씨 화면으로 한번 이렇게 예시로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이 순서에 맞게 한번 처리하는 방법을 연구를 해보시고, 무조건 제가 항상 그 기초 단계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잔고를 좀 맞추셔야 되세요. 항상 이렇게 처리하고 끝이 아니라 잔액이 맞는지, 왜냐하면 통장을 각자 다 분리를 하지 않는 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전 금액으로 입력을 하거나 통장끼리 이동을 했다고 처리를 했을 때 어, 이 금액이 또 안 맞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액까지 다 일치하는지 항상 검토를 해보시고, 그리고 식재료비에 대한 부분은 또 이제 예민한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그 식재료비 수납 비용의 규정에 따라서 운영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